있거나 예, 막 이렇게 돌아다니거나 그러지는 않고 이쪽으로 좀 이제 주저앉아 있기는 한데 막 힘이 아예 안 들어가거나 뭐 그런 상황은 아니기는 합니다.
심바야. 고맙습니다.
네.
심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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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벗었어? 알겠어? 마스크 벗으니까? 아이고.
네, 그래서 어저께 마치 어느 정도 각성되곤 그다음에 이제 물은 줬었고 물은 먹긴 먹는데 이제 밥은 뭐 저희가 그냥 뭐 다양하게 한번 줘봤는데 따로 먹진 않네요.
예. 아유, 아파서 그렇지 뭐.
예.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혹시라도 좀 안정 취하고 예, 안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혹시나라도 이게 이제 뭐 저 세 다리로만이라도 막 움직이고 한다면 저 다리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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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저기 면회를, 아니, 저 입원을 그때 3일 했잖아요.
예 우선 예.
더 길게 하면 안 돼요?
예, 조금 더 길게 가려고요.
좀 더 길게.
지금은 경과 네네.
날도 덥고 해서 염증 생기고, 그 개가 또 저희 8마리나 돼서.
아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예. 예, 예. 실내에서 키우시는 아이는 맞으실까요?
아니요. 실외에서 키우죠.
아, 그래요? 제가 혹시 싶어서, 어저께 그건 이제 따로 뭐 청구는 없이, 예, 그래서 심장이 뭐 어쨌든 이제 아이 사이즈가 크긴 크니까 심장이 약간 이제 그 모양 자체가 그런 아이들 심장처럼 <laughs> 보여서, 예, 체크해 봤는데, 예, 잘하셨습니다.
네. 심장사상충? 네. 네, 사상충은 계속 정기적으로 먹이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은 잘 해주시고요.
네, 그럼요.
예, 그래서 그 너무 이제 큰아이 치고 얌전하게 잘 있어서 지금 수액줄이 한 번도 꼬이거나 막히거나 하는 거 없이 치료 너무 잘 받고 있어요.
여기서 똥을 좀 싸면 어떡해요?
예, 그러면 저희가 그냥 다 저기 끄집어내서 싹 다 치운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냥 물청소를 아닙니다, 아닙니다. 새롭게 하고요. 예, 근데 일단은 애기가 저 이제 모습에 비해서는 그나마는 좀 약간 이렇게 좀 예민한, 아니 소심하고 <laughs> 예, 좀 겁도 있고 좀 그런 아이로 보여집니다.
네. 네. 네네네.
지금 정, 예, 지금 정도면은 사실 아무리 뭐 이제 전신염증 혹시나 좀 뭐 있다 하더라도 그나마 지금 당장에 그건 없어졌으니까 밥을 먹을 법 하거든요.
소심해요.
<laughs> 근데 지금 밥을 거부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보통은 2, 3일 정도 내에는 다시 돌아옵니다.
패혈증 이런 거는 뭐 증상 이런 게 막 나오는 건 아니죠, 처음에.
네. 나 그렇습니다. 예, 처음에는 좀 어렵고 아이가 어쨌든 뭐 열도 오른다든지 혹은 아니면은 뭐 이제 그 저 가장 문제가 생기면 저 다리에서부터 문제가 생길 거예요.
네네.
전신 패혈증은 예 오기도 전에 저 다리가 붓고 농이 흐르고 예 이렇게 이제 나올 겁니다.
붓고, 붓고, 네.
근데 지금 오늘까지 봤을 땐 저 술부는 되게 양호합니다.
네.
예, 하루기는 해도
근데 날 더운데 거기 데리고 갔다가 거기 깨끗한 환경도 아니고 개가
아 네네 그렇죠.
오후
8마리가
아 예 예 예.
6시입니다.
득실대니까 전 여기에 좀 오랫동안 놔뒀으면 해서.
그럴 수 있어요. 예. 충분히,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충분히 안정 취하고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더 이상 추가 합병증, 예, 가능성 없을 때, 예, 그때 한 뭐 5일에서 일주일 정도로 생각하시고, 제가 그 3일 말씀드렸던 건 정말 아주 최소한의 기간이에요.
네네. 예. 뭐 더 길어도 돼요. 예, 예, 예,
그 항생제가 강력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 3일, 뭐 그게 이제 혹시나 안 되실까 봐도 3일 말씀드렸던 거라서 하면은 당연히 지금 상태에서 훨씬 좋습니다.
예. 예, 예. 더 오래 있어도 돼요. 예.
예, 천천히 연애하고 계시고요. 제가 저 진료 끝나는 대로 상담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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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심바야, 심바야, 아유, 가슴 아파라. 심바야, 꼬리 좀 쳐봐. 심바야, 꼬리 좀 쳐봐. 심바, 심바, 심바. 아유, 저 가슴 팍 좀 봐. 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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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바. 꼬리도 안 쳐. 많이 아파. 꼬리도 좀 쳐봐. 아이고, 밥도 안 먹어. 여기 간식 같은 건 반입이 안 되죠?
아니요, 가져오셔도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내일은 닭가슴살 말린 거 갖고 갈게.
쌤, 꼬미 이거 밑에 내려놓을까요?
심바, 심바, 아이고, 얼마나 아팠을까.
저는 오늘 그 사장님 보시는 치료비고요.
심바,
그래서 입마름 일단은 증상이 그나마도 지금 이제
심바. 심바. 얼었네, 얼었어.
충분히
얼었네.
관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희도 이제 결과를 쭉 올리면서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저거 간식도 안 먹는 거 보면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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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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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저는 한 번 더 치료받거나 합성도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할 것 같은데 우선은 예방적 차원에서 이제 일주일치 항생제만 마저 먹고 치료는 좀 줄여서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까지 정도는 그냥 천천히 맛 한번 맡고 천천히 하겠습니다.
더워, 더워.
그래서 일단
뭐 안 더울 텐데 딱 맞춰놔서 온도를.
너무 안 사실 한 달은 아니고 지금 이제 보름 조금 네, 넘게 되었는데 지금
심바.
5월 100일이었어요.
뭐야 그 표정은.
12일 오신 거거든요. 9월 됐다가 그래서 근데 1월 8일인가 했는데 워낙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상황이 조금씩 변하고 하다가 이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그거는 정말
심바. 다음부터 산책 좀 살살 다녀.
2년
지랄스럽게 다니지 말고.
너무 아파서 처음에 많이 아파서 그래갖고 또
심바 웃네.
그래가지고 이런 상황이고 그래서 너무너무 걱정됐던
누워, 누워, 힘들다.
간식 없이 살아보시나 처음에는
얘가 똥오줌을 여기서 안 쌀라 그래서 안 먹는 거 아니야? 아파서 안 먹나?
그래서
심바 갈게. 내일 또 올게. 내일 또 올게. 안녕. 심바 안녕.
뭐 옛날 달고 살고 이런 건 아니긴 합니다.
근데 저걸 끼고 밥을 먹을 수가 있나?
혹시라도 정말 놀라서 자체로도 감염이 됐었을 수는 있겠다 싶어가지고
심바 누워, 누워, 누워있어. 진짜로 갈게. 진짜로 갈게. 진짜로 갈게. 진짜로 간다. 진짜로 갈게. 심바 진짜로 갈게.